여러분 안녕하세요. 두리랑 채널의 이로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양 현장은 향동지구에 들어설 오피스 케이엔터타워인데요. 향동지구는 아시는 것처럼 상암 엠비씨, 제이티비씨, 에스비에스, 씨제이이엔엠, 와이티엔 등등 각종 언론사가 있고요. 또 방송사들이 상주해 있는 상암 디엠씨와 삼 기 신도시인 창릉 신도시, 덕은지구, 수색 증산 뉴타운 국방대학교 부지의 한 중앙에 위치해 있어서 주변 개발 호재로 인한 풍부한 배후 수요 유입이 예상되는 곳입니다. 게다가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요, 고양선 향동지구역이 들어설 초역세권 오피스인데요. 현재 분양을 시작한 주변 오피스들도 완판에 완판 행렬을 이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빨리 서두르셔야겠는데요. 자, 그럼 케이엔터타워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시죠. 향동 케이엔터타워는 상암 디엠씨와 근접한 특성을 살려 방송과 엔터 관련 업체를 위해 특화 설계됩니다. 여러분, 요즘은 유튜버 시대라고 할 만큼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엄청난 수익 창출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본 사업지는 오피스 공유 공간을 활용해 유튜버를 위한 촬영 공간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당연히 방송국과 가까운 입지를 살려서 많은 방송 관련 협력 업체들도 입주할 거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분양가도 저렴하고 또 계약 조건도 너무너무 좋아서 현재 정말 빠르게 호실이 빠지고 있는데요. 좋은 호실은 사전 의향서가 무려 삼 순위까지 들어와 있는 상태니까요. 여러분, 빠른 상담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래에 나오는 대표 번호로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업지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향동동 일원 대규모 택지 개발 지구에 들어서는데요. 지하 오 층, 지상 십오 층 규모로 조성되며 오피스 이백사십 호실과 근린생활시설 사십팔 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업지는 대로변 상업시설로 두 곳의 주출입구를 배치해 고객들의 편한 이동 경로를 확보했고요. 향동지구 구천여 세대의 항아리 상권 수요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대형 지식산업센터가 근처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약 사만여 명 근로자의 집중 상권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은 상가 들어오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희소식이 될 것 같은데요. 저렴한 분양가 대비 주변 수요가 정말 많기 때문에 아마 월세 맞추시기에도 수월하실 것으로 보입니다.
향동 케이엔터타워는 고양선인 향동지구역이 도보 일 분 거리에 예정돼 있는 초역세권 입지를 갖춘 현장입니다. 이외에도 경의중앙선 향동역과 서부선, 지티엑스에이 등 광역교통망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서울에 인접해 있고요. 차량으로 이동하실 때 자유로와 강변북로의 접근도 매우 용이한 위치입니다. 또한 대로변 삼거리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어서 건물 접근성이 아주 우수하고요. 향동지구 내 중심 상권 중 최고의 입지 조건을 갖췄습니다. 이외에도 지상 일 층과 옥상에 정원을 조성해서 쾌적한 자연경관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어! 자, 그럼 가장 중요한 분양가와 계약 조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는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일억 초반대고요. 계약금은 십 퍼센트, 중도금은 무려 칠십 퍼센트를 무이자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한 메리트죠. 준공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가 될 예정입니다. 자, 그럼 다음은 유니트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케이엔터타워 오피스 유니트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정말 자랑할 게 많은데요. 몇 가지만 딱딱딱 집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저희가 층고가 굉장히 높게 잘 나왔습니다. 아마 다른 데 가보시면 층고가 한 이 점 사에서 이 점 육 정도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저희 케이엔터타워는 실제 시공 시 천정 마감 높이가 무려 이 점 팔 미터로 장착이 돼 있습니다. 저희 지금은 유니트이기 때문에 이 점 육팔 미터로 돼 있는데요. 실제 시공 시 이 점 팔 미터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보다 더 높고 쾌적한 느낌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피스 한번 구경 가보실까요? 따라오시죠. 와! 제가 이렇게 탁 들어왔는데도 오, 열 평 남짓한 공간이거든요. 왜 이렇게 넓어요? 진짜 넓게 잘 나왔고요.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육 인용 식탁을 이렇게 딱 놨는데도 굉장히 널찍하게 공간이 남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 공간은 이제 뭐 회의하시거나 식사하시거나 다과 즐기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공간으로 활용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네요. 자, 그럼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볼까요? 와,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요. 여기는 대표님께서 아마 자리하시는 공간으로 좀 꾸며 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고객님들 응대하시는 공간, 업무 보시는 공간으로 나눠져 있는데 굉장히 넓어요. 넓게 잘 쓰실 수가 있는 이유가 또 발코니 확장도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필요에 따라서 발코니를 확장을 하시면 더욱더 넓게 활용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저희가 또 기본으로 시스템 냉난방기까지 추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마 겨울, 여름 쾌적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너무 좋죠? 자, 그럼 이제 직원들 공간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뭐 회사의 규모에 따라서 다양하게 또 직원 수가 바뀔 것 같은데요. 저희는 지금 데스크를 두 개 정도 놨지만 여러분들 필요에 따라서 데스크를 더 추가하시면 굉장히 널찍하게 활용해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 대표님 공간과 직원들의 공간에 이쪽이 굉장히 넓잖아요. 넓기 때문에 파티션을 설치를 하셔도 다니시기에 무리 없이 널찍하게 사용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층층마다 커뮤니티 센터가 저희가 설치가 될 예정인데요. 그 공간은 뭐 피피티 발표하시는 분들이 회의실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소형 카페처럼 탕비실도 활용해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케이엔터타워 유니트 만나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저희가 소형 평수부터 대형 평수까지 여러분의 수요에 맞게, 충족에 맞게 다 마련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오피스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아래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케이엔터타워 유니트 만나보셨습니다. 여러분, 부동산 투자하실 때는요, 이미 호재가 들어서 있는 곳보다는 미래 가치를 보고 꼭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좋은 가격에 사셔서 차후 높은 수익도 얻으실 수 있으시겠죠. 고양선 향동지구역이 들어설 초역세권에 위치한 케이엔터타워에 대해 더 자세한 상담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에 나오는 대표번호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두리랑 채널의 이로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